곱셈 공식 활용하는 건데 먼저 여기 있는 거 볼게요. 쟤는 a의 2분의 3제곱인데 2분의 1의 세제곱, 여기는 a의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볼 거야. 뭔 소리냐면 얘를 a, 요걸 a분의 1 이렇게 보자면 a의 세제곱, a의 세제곱분의 1 이거를 이제 구하라 이겁니다. 그러면 곱셈 공식 변형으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 대문자 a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줘. 그러면 a의 2분의 1제곱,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이렇게 해주면 이 값이 지금 3이라고 알려줬잖아. 그러면 27 빼기 9니까 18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얘 보면은 얘는 뭐 이제 이거를 바로 구한다기보다는 여기 주어진 거 있죠. A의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얘를 이제 제곱을 해가면서 구해볼 거예요. 요게 3이었는데 얘를 제곱을 하면 완전 제곱식 a, a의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2 요게 9가 나와요. 그럼 a 플러스 a 마이너스 1제곱은 7이고 얘를 다시 한번 제곱해주면은 여기가 a제곱 a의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2인데 이게 49니까 47이 되겠네. 그래서 여기는 47이고요. 여기는 18이었으니까 50분의 20이 되나? 따라서 5분의 2가 되겠네. 5분의 2.